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25년 4월 19일 토요일입니다. 지난 2월 28일 날 생칡즙 짜고 남은 그 건지하고 느타리버섯 종균하고 이렇게 버무려 놨던 게 오늘 보니까 이렇게 지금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한 3번 정도 이렇게 따먹을 수가 있고요. 여기 이제 비닐을 바닥에 깔은 거하고 안 깔은 거하고 차이가 좀 납니다. 옆으로도 마구마구 나오고 있고요. 그 기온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 한 달에서 50일 정도, 이 온도는 15도 전후로 해가지고 그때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